예, 여러분을 만나서 반가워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차려! 알정쇼! 차려! 뻐꾹새 소리 일발 장전! 벌써! 으로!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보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뻐꾸기 아저씨를 치면 나옵니다. 감사합니다. 예?
무슨 채널이에요?
유튜브 채널, 예, 예, 도성빛.
아, 이름이요. 야!
도성빛을 찾으면 나옵니다. 도성빛. 검색. 오케이. 예, 도성빛 또는 도성단. 그 다음에 뻐꾸기 아저씨를 오늘 집어넣겠습니다. 뻐꾸기 아저씨 차려! 알정쇼! 차려! 뻐꾹새 소리 일발 장전! 벌써! 바로! 예, 감사합니다. 이상 시작! 예, 좋습니다. 재밌게 하세요. 오, 예, 뭐 있어요? 요, 싸우지는 마세요. 사랑하세요. 사랑. 사랑하세요. 재밌게, 재밌게. 태권도도 하고, 좋아요. 춤도 치고, 춤도 치고. 춤도 치고, 오케이. 랄라랄라, 말타기. 좋아요. 싸이. 싸이, 좋아요. 오, 예. 좋아요, 좋아요. 예, 오, 예, 예. 좋아, 좋아, 좋아. 빰빠라밤빰빰. 빰빠라밤빰빰. 빰빠라밤빰빰빰. 빰빠라밤빰빰. 자, 강남 스타일, 강남 스타일. 좋아요. 와! 강남 스타일. 좋아요, 좋아요. 빰빠라밤빰빰빰빰 빰빠람. 예, 감사합니다. 끝내겠습니다. 가로수가 아름다운 영상으로 담아봅니다. 여기는 부천의 원종동에서 역곡으로 가는 길목인데요. 이 가로 주변 도로의 그 아름다운 풍경을 함께 할 수 있는데요. 마치 강원도 꼴짜기에 들어온 듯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반골 부천 산울림 청소년 수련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역곡 안동네입니다.
이게 역곡 안동네라고 하는데 아름답죠? 오늘 하늘도 맑고 높아서 가을의 정취를 한껏 느낄 수 있고 마음의 풍요를 시로서 작품으로서 남길 수 있는 좋은 시공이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기를 그래서 오늘 또 보람찬 하루 지구별의 아름다운 꿈이 한껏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역곡 다음 정류소는 역곡 초중고등학교입니다.
감사합니다. The train doesn't stop here. Please move backward. Understand? 네, 좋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차려, 열중쉬어, 차려, 뻑뻑 소리발 장전, 발사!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또 역시 찬란한 하루 햇살 더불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예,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예, 가을의 꿈, 문화 강국의 꿈, 문화가 강하다는 것은 창의력이 많다는 것이고, 그 창의력을 자유, 평화, 인간 생명, 사랑, 여기에 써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려, 열중쉬어, 차려, 목세 일발 장전, 발사!
후후후. 예, 감사합니다. 예. 높고 맑은 저 하늘에 저걸 봄으로써 하늘의 언어, 하늘 뜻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는데요. 이제 하늘 뜻은 빛으로 보여줍니다. 빛으로 풍백, 우사, 운사. 풍백은 당연히 바람소리로서, 우사는 구름으로서, 우사는 비로서, 운사는 구름으로서 말을 하는 거죠. 하느님은 저 하늘로서 얘기를 합니다. 하늘에 낮에는 구름이 얘기를 많이 해주고요. 밤에는 별들과 함께 얘기를 하는데, 그게 북극성의 450광년이라든가, 근데 우리가 우주의 크기, 중심을 가는데 500궁에 그 중심 가는데 120억 광년이다. 근데 이 배를 하면은 240억 광년, 360억 광년, 이제 이렇게 되겠는데, 어쨌든 이 우주의 중심부에는 백궁에는 이 140, 120억 광년, 그래서 거기를 갔다 와서 얘기하는 사람이 현재 한국에는 허경영 이라고 하는 신인이 있죠. 그래서 이 신인에 대한 것은 우리가 최소한도 육통자 이상이 되면 신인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노자가 신인이었고, 최근에 율곤 이중재 선생이 신인이었고, 하여튼 우리 그 단군 할아버지 그 이전에 대체로 나이가 지금이야 120살, 이 세 배로 하면 360살, 이 세 배로 하면은 또 이제 900살, 1000살이 돼가는 거죠. 그래서 1000살 일대의 시스템에 돌아가는 방식과 지금 120살에 있어서 이 인간 세계의 시스템 돌아가는 방식은 좀 느낌에 있어서 차원이 있기 때문에 인간한테 유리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죠.
어쨌든 이러한 차원들을 극복하고 더 높은 차원으로 이 우주의 전반적인 그 문제들 이런 것들을 잘 조화스럽게 해결을 해서 아름다운 지구별, 아름다운 우주, 아름다운 별들의 춤노래가 함께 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노력합시다. 지구별이 썩어 문드러져 가지고 춤노래 하는데 방해가 되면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잘 간수를 해서 가을의 고추 잠자리처럼 자유스럽게 날 수 있도록 기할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